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현재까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지금까지 파괴된 전차와 장갑차가 몇 대나 될까요? 자그마치 이만 대에 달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가 보유한 전차 숫자가 이천삼백 대 수준이라는 걸 감안하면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의 소모전이 벌어진 겁니다. 이는 냉전시대 이후 단일 분쟁에서 가장 큰 규모의 지상장비 손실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렇게 격파된 이만 대 중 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 비율만이 전차 간 전투로 파괴됐다는 겁니다. 나머지는 모두 드론과 대전차 미사일에 당했습니다. 그것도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에서 몇백 달러에 손쉽게 주문할 수 있는 상용 드론들이었습니다. 일반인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드론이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핵심 병기가 된 것입니다. 몇백 달러짜리 드론 하나가 수십억 원에 달하는 전차를 파괴하는 세상. 이는 단순한 우연이나 예외적인 사례가 아닙니다. 현대전의 양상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기존의 재래식 무기체계, 특히 값비싸고 육중한 지상장비의 생존성에 대한 재평가가 시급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모든 나라들이 이러한 드론을 많이 만들어야 하나 고민하는 시점입니다. 드론의 가격 대비 효과, 정찰 능력, 정밀 타격 능력 등을 고려하면 드론 전력 증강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공격용 드론뿐만 아니라 정찰, 보급, 자폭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는 드론 개발이 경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더 중요한 건 드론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입니다. 공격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방어입니다. 소형 드론은 육안으로 식별하기 어렵고 레이더 탐지 면적이 작아 기존 방공망으로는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저고도로 침투하는 수많은 드론들은 기존의 거대한 레이더 시스템에겐 그저 잡음으로 간주될 뿐입니다. 기존까지는 이스라엘이 드론 탐지 기술 최강자로 꼽혔습니다. 오랜 기간 국경 보안과 비대칭 위협에 시달리면서 축적된 경험과 기술력 덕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결정적인 기술이 등장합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십삼 킬로미터 탐지거리의 초정밀 드론 탐지 레이더입니다. 방식이 아닌 에이아이 기반 신호처리 알고리즘과 다수의 저전력 송수신 안테나를 조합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로 작동합니다. 수백만 개의 신호 중에서 소형 드론의 비행 패턴과 주파수만 정확히 골라내는 정밀도는 방공 분야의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방어 기술을 넘어 사 차 산업 기반 전장기술의 정수라 불릴 만한 혁신입니다. 이 레이더는 현재 한국군에 배치 중이며 해외에서도 지대한 관심을 갖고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인도, 파키스탄 국경 분쟁에서도 파키스탄 드론을 제대로 못 잡은 인도 내부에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쓴 레이더보다 더 좋은 건 없나?
그리고 결국 도달한 곳은 한국의 첨단 드론 레이더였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드론 탐지와 방어 분야에서 선도적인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과거 특정 국가들이 독점했던 기술 영역에서 한국이 핵심적인 플레이어로 부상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러한 한국의 기술력을 보고 크게 놀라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인데요. 한편 중국의 대만 침공 시나리오도 요즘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연방정보기관의 한 내부 보고서에 따르면 시진핑 국가주석이 정권을 연장하기 위해 대만을 군사적으로 점령할 가능성이 있다며 이천이십칠 년 침공설까지 구체화된 바 있습니다. 이는 중국 내부의 정치적 상황과 맞물려 더욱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요소입니다. 중국 내 유력 대학에서 시뮬레이션도 진행했습니다. 요약하면 불과 두 시간 안에 대만을 점령할 수 있다는 시나리오였습니다. 일 단계 첫 삼십 분은 대만의 방공망을 탄도미사일과 방사포로 무력화한다는 것입니다. 이 단계 이후 삼십 분은 중국 해병대 상륙, 지상군 투입합니다. 삼 단계 마지막 한 시간은 타이완의 주요 군사기지 점령 및 공군이 무력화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나 이 두 시간 시나리오의 기원이 조금 황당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당시 주한미군이 평택에서 대만까지 백신을 수송한 데 걸린 시간이 정확히 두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중국 입장에선 미군이 두 시간 안에 증원할 수 있으니 그 전에 작전을 끝내자는 다소 황당한 발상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나리오는 현실성이 매우 낮습니다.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첫째, 중국 해병대가 상륙할 수 있는 해안은 대만 전체 해안선의 십이 퍼센트에 불과하며 그나마도 대부분 지형이 험하고 방어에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해변 침투는 기상 조건에 민감하고 거대한 상륙정단을 운용해야 하는 만큼 엄청난 규모의 해상 및 공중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과거 한 번 상륙을 시도했다가 대만군의 매복에 전멸한 뼈아픈 전례도 있습니다. 둘째, 대만은 지난 수십 년간 중국의 위협에 대비하여 주요 군사시설을 전부 지하화해 놓았습니다. 첩첩산중에 요새화된 지하벙커와 동굴기지는 수십 미터 두께의 암반으로 둘러싸여 있어 중국이 아무리 미사일을 퍼부어도 핵심 인프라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대만의 고슴도치 전략의 핵심인 방어 인프라는 공격자의 소모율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셋째, 대만군의 현역 병력은 이십오만 명이며 예비군은 무려 이백오십만 명에 달합니다. 이는 전체 인구의 상당 부분이 군사훈련을 받았거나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최근 복무기간도 사 개월에서 십일 개월로 다시 연장되면서 병력의 질적 향상도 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만군은 자국 방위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중국군은 실전 경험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중국군의 마지막 실전은 천구백칠십구 년 베트남 전쟁 이후로 약 사십 년 이상 대규모 전투 경험이 전무합니다. 특히 상륙작전은 모든 군사작전 중에서도 난이도가 가장 높은데 중국은 이 분야에서 실질적인 훈련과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 이는 대규모 병력과 장비를 실제 전장에서 효율적으로 운용하는 능력에 의문을 던지게 합니다. 설령 상륙에 성공하더라도 중국군을 기다리는 것은 좁은 도시에서의 시가전입니다.
시가전은 흔히 군을 갈아넣는 진공펌프라고 불릴 정도로 공격 측에 엄청난 병력과 자원의 소모를 강요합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바흐무트에서 얼마나 큰 피해를 입었는지 보면 시가전이 얼마나 참혹하고 비효율적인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병력이 아무리 많아도 복잡한 도시지형에서는 그 우위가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중국은 에너지와 식량의 자급자족 능력도 취약합니다. 군사작전의 핵심인 석유는 대부분 중동에서 수입합니다. 만약 대만을 침공한다면 전 세계 해상무역의 주요 통로인 말라카 해협이 봉쇄되거나 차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중국 경제와 군사작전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이 의존하는 러시아조차 중국을 잠재적인 경쟁자로 보고 있기에 중국을 전폭적으로 도와줄 보장이 없습니다. 국익을 우선하는 국제관계에서 러시아가 자국의 부담을 감수하면서까지 중국을 지원할 유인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제사회의 제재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러시아는 에너지, 식량 자급이 가능한 나라임에도 제재로 큰 고통을 받았습니다. 국제 금융 시스템으로부터의 배제, 기술 수출 통제 등은 중국 경제에 훨씬 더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중국이 침공을 감행한다면 이십일 세기 침략국이라는 낙인을 피할 수 없고, 그렇게 되면 중국이 스스로 강조해온 새로운 세계 질서 주도국 이미지도 스스로 깨게 됩니다. 중국 무기체계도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중국의 오 세대 전투기와 미사일이 인도, 파키스탄 전쟁에서 주목받기도 했지만 대부분은 러시아 무기의 카피 모델이며 데드 카피가 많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는 단순 모방 수준을 넘어 기술적 결함이나 성능 한계를 그대로 물려받은 경우가 많다는 의미입니다. 문제는 러시아 무기들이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심각하게 무능한 성과를 보였다는 점입니다. 탱크, 장갑차, 전투기 대부분이 서방의 신기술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녹아내렸습니다. 러시아 무기보다 한 수 아래로 평가되던 중국 무기는 과연 이러한 실전에서 신뢰할 수 있을까요? 실전 검증이 부족한 중국의 최첨단 무기들이 기대만큼의 성능을 발휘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리고 최근 미국이 이란을 공습할 때 태평양 쪽에서 출격한 비투 스텔스 폭격기 두 대를 중국이 전혀 탐지하지 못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중국이 그렇게 자랑하던 방공망이 완전히 뚫렸다는 의미입니다. 결론적으로 중국의 대만 침공 가능성은 이론적으로는 존재하지만 실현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평가가 나오는 것입니다. 중국 내부의 경제적, 사회적 문제와 함께 국제사회의 압박 그리고 대만군의 강력한 방어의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전면적인 침공은 오히려 중국에게 감당하기 힘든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지금 중국의 군사전략은 공세가 아닙니다. 반접근, 지역거부 전략입니다. 즉, 중국 본토에서 약 천팔백 킬로미터 이내인 일도련선에 미군이 접근하면 수천 발의 대함미사일로 접근을 저지하고 대만 해협을 사실상 중국의 내해로 만들겠다는 의도입니다. 이는 미국이 서태평양에서 군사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방해하려는 방어적 전략의 성격이 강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이 방어망을 뚫을 방법을 연구 중입니다. 해군, 공군, 해병대가 합동으로 이 지역을 어떻게 돌파할지 실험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드론, 신형함정, 무인 시스템, 스텔스 기술을 결합하여 중국의 방어선을 무력화하는 훈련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은 미국이 오히려 방어를 공세로 전환하는 국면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 새로운 형태의 무기에 대해 상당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인 전력과 스텔스 기술이 결합될 때의 파괴력과 전술적 유연성은 기존 재래식 전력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미래전장은 첨단 기술의 확보와 혁신적인 전략 수립이 승패를 가르는 핵심이 될 것입니다. 중국의 대만 침공은 실현 가능성보다 위협용 심리전에 가깝고 현대전의 판세는 드론, 무인기, 스텔스, 데이터 중심으로 급격히 재편되고 있으며 드론 방어 기술에서 세계적 선두를 달리고 미국이 스텔스 및 무인 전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는 등 미래전장의 핵심 역량이 이들 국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첨단 센서 레이더 기술력은 이미 세계를 앞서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군사장비의 발전이 아닌 전장의 판을 지배하는 정보 우위 확보를 뜻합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드론 탐지 레이더뿐 아니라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 무인 감시체계, 에이아이 기반 작전 분석 시스템 등 미래전쟁의 눈과 귀를 스스로 개발하고 있는 유일한 국가 중 하나입니다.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기술력은 무기보다 강하다는 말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